저 못 보신 도반 두 분이 오셨는데 어디서 오셨습니까?
양평에서 왔습니다.
양평에서 오셨어요. 어디 어떤 단체에서 공부 좀 해보셨고,
유튜브 강의만.
유튜브 강의, 그 선순환만 본 게 아니고 여기 오시는 분은 여기저기 다 보다가
네.
이제 이거 선순환 시대로 오는 건데 마지못해서 오는 것이지. 저 양반이 진짜 법을 가지고 온 양반인가 아닌가 찍어보고 찍어보고 결정하고 결정하고 그리고 온 것이죠. 이거 다들 그래요. 여기서 이렇게 지금 오시는 우리 도반님들, 그리고 홍진 도반도 공부도 했었고, 이제 진짜 여기는 진짜 이제 그 상자 공부만 시킵니다. 일반인은 예전에 인연이 있지 않으면은 일반인은 아직까지는 안 받아들이고 있어요. 근데 올 동안거를 기점으로 좀 일반인을 좀 많이 좀 받아들이려고 하고, 저희 그 선순환 시대 법문을 어디까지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 3년 전에 그 아직도 있을 거예요. 그 3년 전에 법문한 게, 그때는 뿌리민족회원 대화소통 치유센터 인성교육원이라고 해서 이 우리나라의 7명의 상자에 대해서 법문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거 들으셨습니까? 네, 이제 마지막 한 분의 상자님이 여기 오셨어요. 그 7명인데 네 분은 이제 육생계를 위한, 육생의 물질 문명을 이룩하기 위해 먼저 왔다 가신 분들이죠. 그게 첫째가 이승만이고, 두 번째가 김일성이고, 세 번째가 박정희고, 네 번째는 육생경제, 지금 삼성그룹의 총수로 있었던 이병철 씨고. 근데 그분들은 나름 그분의 역할을 다하고 돌아가셨죠. 본연의 자리로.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세 분의 상자가 있는데, 이들은 육생량을 위해서 일할 뿐이 아니라 정신량, 그러니까 이 뿌리의 삶이 무엇인지 이 기초를 이 땅에 심어 놓기 위해 왔죠. 근데 그 세 명의 상자가 이제 그 저를 비롯해 갖고 마지막 한 분이 그 3년 전에 저를 찾아오셨어요. 자, 상자님. 여기 우리 잠시 일어나 갖고 우리 상자님이십니다. 어디서 오셨냐면 저 북한에서 오셨어요. 통일을 염원을 위해서. 제가 여기에 통일 법문을 한 게 그냥 한 게 아니에요. 2025년도가 통일의 원년이라고 그랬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통일의 시발점이 시작이 돼서 이제 그 약 한 5년 안으로 북한에서 큰 일이 일어날 겁니다. 예, 그때서나 대륙 횡단 열차를 그 시점으로 인해 통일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나 되어 살아가는 것인가. 이제 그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 선순환의 개념. 저희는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지만 하늘에서 보냈걸랑요. 근데 그분이 먼저 앞서서 나가다 보니까 지금 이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어버이와 그 소통이 끊어진 지는 아주 오래됐어요. 어떠한 것도 들어가질 않고 있어요. 여기 이 봉화도량에서만 거룩하신 어버이 말씀을 듣고 지금까지도 이 현 상태, 정치계가 이렇게 흔들려 버리고 민초들의 삶이 바닥을 치고 이 어려운 환란을 맞이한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업그레이드 시대의 말년이라고 그랬어요. 육생, 물질의 정신양을 부과시켜 나가야 하는데 아직 정신양을 부과시키지 못한 그 책임이 사실 세 명의 상자에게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찾아온 우리 그 상자님은 가까이 넘어올 수 있는데 멀리 돌아서 여기에 왔죠. 제가 어저께도 얘기를 했지만 이 북한이라는 그 공산주의, 지금 사회주의는 이 도라는 것을 몰라요. 근데 타고났기 때문에 때가 되니까 스스로 넘어오게 된 것이죠. 그 넘어와서 어떠한 방편으로 인해 전국을 다 돌아다녔습니다. 구석구석에 있는 천상천하 대신님들을 흡이를 보기 위해서. 흡이는 다 떨어졌고, 저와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은 하나의 과일이 연그렀습니다. 근데 연근 과일의 마지막으로 진정한 대자연의 섭리, 이치, 순리라는 에너지원을 그 과일 속에 담고 있는 중이에요. 어버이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세 분이 함께해 천지대자연의 거룩한 법도를 펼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제가 3년 전인가 4년 전인가 이 소리를 몇 번 떠들다가 더 이상 떠들지를 않은 건 거룩하신 어버이의 말씀이 계셨기 때문인 것이죠. 그리고 이 국정이 이렇게 혼란하게 된 것, 정치권이 이렇게 정신 못 차리는 것, 그리고 정치가가 이렇게 무속판이 된 것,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무속이라는 자체, 기복이라는 자체, 그 자체를 완전히 없애버리기 위한 일련의 과정, 그 모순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최고의 권력기관인 대통령실에서부터 무엇을 얻나 한번 보십시오. 그들의 불명예예요. 무속으로서 이루어낼 건 하나도 없다. 기복으로서 우리가 일어설 것은 하나도 없다. 이 종교가 가져온 이 파행이 얼마만큼 만백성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었는지 알아보거라. 모든 공부는 내 앞에 인연으로부터 비롯되고, 모든 삶은 내 앞에 인연으로부터 시작되고, 모든 즐거움은 내 앞에 인연으로부터 비롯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종교가 크게 성장하지 못한 것으로 인해 신에게 빌면 무조건 내 행복, 내 사랑, 내 권리, 나의 명예를 다 이루어 줄 것쯤으로 믿고 있는, 또 이렇게 믿게끔 만들어 놓은 이 종교의 이 어리숙함에서 깨어나게끔 하기 위해 지금 일련의 상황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어요. 빌어보십시오. 얼마나 잘 되나. 하나님한테 빈다고 해서 하나님이 도와줄까? 하나님은 우리의 어버이십니다. 어버이께서는 그런 것은 절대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그 어떤 우매한 그 무지렁이 인간은 이 부처님을 하나님과 비견을 하고 있어. 참 무지렁이 인간들이야. 부처님은, 싯다르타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아들. 예수도 하나님의 아들이걸랑. 근데 지금 그 천지 어버이 하나님 옆에 지금 바짝 다가서 있는 분이 딱 한 분 계셔요. 그분이 누구냐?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진짜 어버이의 삶을 몸소 실천한 분이시에요. 싯다르타는 끼지도 못하죠. 거기는 기도의 공적으로 말미암아 나의 업을 사는 것점으로 가르쳐줘요. 이 죽을 때까지 수행하잖아. 왜 수행을 해? 지혜를 얻으면 피안의 언덕으로 가. 윤회하지 않는다고. 윤회를 할 때 우리는 우리의 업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줘요. 윤회를 통해 탁한 업을 사야 하는 것이고, 이 업을 사했다고 한다면 우리는 티 없이 맑고 깨끗해진 차원으로 올라가요. 위계가 높아진다는 것이죠. 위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윤회할 수 있는 기회가 적어져요. 정신적 지도자 밑에가 육생의 CEO들이걸라. 이제 우리나라의 육생의 CEO들 한 명 밑에, 최특급 한 명 밑에 따르는 인원이 30만 명이에요.
정신적 지도자 차원은 그러한 CEO들을 가르쳐야 되는 것이고, 그런 높은 위계에 있는 이들이 한 명이 내려오면 그 정신적 차원의 한 명이 관리해 나가는 이 민초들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많다라는 것이죠. 내가 닦고 내가 올라가야 하는 것이에요. 기도해서 나의 탁해진 기운을 맑힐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신을 믿어 믿는 만큼 하라는 대로 해서 그리 될 수 있다라면 우리 육생계의 인간의 세상은 피해 역사, 싸움의 역사, 전쟁의 역사로 점철되지 않고 있어요. 지금도 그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 무속, 기복, 그 무지렁이 삶이 어떠한 결과를 보여주는지 지금 최고의 권력기관 대통령실에서부터 모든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보거라 만백성아, 이 꼴이 이 꼴이고 이 꼴이 이 꼴밖에 안 된다. 나는 니들에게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전부 다 자기의 몸주, 자기의 신장 거기에 놀아나서 그러한 행태를 그렇게 벌이고 있어요. 그게 얼마나 갈까? 인격신들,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일을 대신하는 대역 대신들이죠. 대역한다. 그래서 그 대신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이 소리가 좀 정확한 것 같아요. 대역 대신들. 우리는 신장이라 얘기를 하죠. 그런 대역 대신에 나의 몸주를 힘입어 너의 그 풀리지 않는 육생계의 일들을 잠시 풀리게 해줬지만 그거는 인생계가 아닌 육생계라. 천지 어버이의 거룩한 삶에서 비롯된 게 아니라 너희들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한 욕심에서 비롯된 것이라. 그게 그를 비롯해 갖고 지금의 너의 어려움을 풀었다. 이게 얼마나 갈까? 길어야 3년 가. 3년 가면 또 어려워져. 또 그 문제에 봉착이 돼. 무속이 무속을 낳아. 기복이 기복을 낳아. 그래서 인간은 이 비겁하게 실이 법당만 가도 머리 좋아라 빌라고 가르치지. 종이만 가면 빌라고 가르치지. 어떤 곳에선 그래. 무엇을 걱정하시냐고. 무슨 소린가 들어봤어. 하나님이 계시는데 무엇을 걱정하시네. 부처님이 계시는데 무엇을 걱정하시네. 다 해결해 줄 것인데 예수님이 해결해 준대. 성모 마리아가 해결해 준대. 해결해 준 게 뭐 있어. 갈수록 인간의 사면 치우쳐, 악랄해져, 살벌해져. 육, 입으로 먹어 육을 살찌고 몸 편하게 하는 이런 물질 문명은 발전시켰으나 정신 문명은 의외로 쇠퇴해져 버렸어.